지금 뭐 개혁신당이라 해가지고 4개 정당이 모여가지고 11일 만에 이낙연, 이준석이 뭐 개혁신당 뭐 결별했답니다. 그런데 뭐 이낙연 전 뭐 국무총리는 뭐 새로운 미래라는 당을 맨날 만들어져 있었으니까. 그런데 6억 6천을 하루 남겨놔갖고 2월 15일까지 6억 6천을 받아야 되니까 2월 14일 날 한 사람을 무소속에 있는 사람을 땡긴, 그것도 민주당에서 옛날에 막 무슨 일이 있어가 나온 사람인데, 그래가 오명을 맞춰가지고 국민을 속이고 국민들을 속이고 장난을 쳤다는 겁니다. 4명이 되면 한 3천만 원, 4천만 원 정당 보조금뿐이 안 나옵니다. 1차가 또 2차 또 나옵니다. 선거 또 되면 또 나옵니다. 1차인데 그리고 5명이 돼야 6억 6천 20배가 나오거든. 그거를 먹티 지금 해가지고 뭐 이준석이는 뭐라고 했냐면은 돈을 반납하려고 해도 반납할 곳이 없다. 선관위도 안 된다 한다. 그 돈은 지금 아무데나 못 씁니다. 쓸래도 선거에 관해서 써야 됩니다. 자기들은 안 쓰고 가지고 있겠다 하는데 그러면 기부는 안 됩니다. 기부가 될 수가 없어요. 그거는 정당의 선거 자금을 쓰라 한 건데 기부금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6억 6천을 이렇게 내가 가르쳐 줄게요. 지금 정당을 해산시키세요. 그러고 6억 6천을 갚아피고 새로 정당을 만들면 돼요. 그 길로 가면은 제일 간단합니다. 당신들이 뭐 나중에 국회의원 돼가지고 그 국회를 만들어가지고 그때 우리가 막 가 있다가 주겠다. 그럴 필요가 없어요. 당신들 당을 갖다 해체시키고 새로운 당 만들고 그러면은 그 당 해체되어 있으니까 6억 6천 좁히고 그러면 될 거 아니냐고. 어차피 당원들은 그걸로 다 넘어가면 되는 거고, 조응천이나 뭐 기타 뭐 금태섭이나 이 사람들도 사기꾼들입니다. 이준석이만 사기꾼이 아니고 이 사람들이 더 사기꾼입니다. 금태섭이, 조응천.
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이준석의 나이가 좀 어려가지고 좀 실수를 하고 잘못한다 하더라도 나이 많은 있는 사람들이 정신이 나갔다는 겁니다. 무슨 계획을 하고 당신들이 계획을 막 한단 말입니까? 전부 낙선입니다. 출마해봐야. 왜 그렇게 하느냐고. 모르면은 좀 가르쳐주고 그래 해야지. 금태섭이나 조응천이나 참 잘 봤는데 그 양반들도 이미 이제 끈떨어졌어요. 당신들 출마해봐야 당선 절대 안 돼. 하늘에 두 쪽이나 당선 될 수가 없어요. 사람이 올바로 살아야 됩니다. 민주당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나갔으면은 똑바로 살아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11일 만에 자기들 헤어지면서 국민을 쏘갔다. 국민을 또 배신했다는 겁니다. 국민들을 사기쳤다는 겁니다. 이낙연이나 금태섭이나 조응천이나 이준석이나 뭐 등등 또 있겠지 사람들. 국민들이 세금 내봐야 필요가 없어요. 전부 도둑이 대무비인데 뭐. 그래서 이 나라가 참 정말 우스운 나라입니다.